내 속으로 나는 내 자식이고 내가 그렇게 정성 들여서 키우고 정말 많은 추억을 갖고 있는 아이인데 저한테 커밍아웃 했을 때 저는 아이가 너무 낯설어 보이는 거예요. 그 상황 자체가 너무 놀랍고 이상하고 지금 얘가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자식이 나하고 연결돼 있고 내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나의 아바타라는 생각을 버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특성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특성이 어떤 사람 성적 지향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공부를 많이 했죠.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여자 남자의 개념은 없어요, 저한테.
아이가 그런 성적 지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저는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하고 또 그 애가 그것을 지향하는 그렇게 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 애의 행복이라면은 얼마든지 응원하고 박수 쳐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소수자도 어떤 가정에 아주 특별한 아이고요. 귀한 아이고요. 그 가정에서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성소수자라고 해서 뭐 어떤 특별한 삶을 살고 성소수자라고 해서 어떤 특별한 생활 패턴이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저는 직장 생활도 하고 또 아이들이랑 같이 있는 전체적으로 하면 20년을 넘었네요. 직장 생활은. 성소수자 아이를 둔 부모입니다. 아이가 19살 때였던 것 같아요. 19살 되던 여름에 방학 때 대학생이어서 방학 때 집에 와서 아이가 저한테 말했는데 엄마 할 말이 있어. 그래서 그래 해봐라 그랬더니 엄마 나 여자를 좋아하는 여자 동성애자야 이렇게 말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 자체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글쎄요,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그냥 그래? 알았어 라고만 하고 더 이상 대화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놀래고 얼떨결에 그렇게만 말했지만 아이 입장에서 생각하게 된 건 1년이 훨씬 더 지나서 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제 입장만 생각하니까 놀래고 이상하고 이게 뭔가 이게 청천벽력 같은 소린가 이런 정도.
저는 직장생활 한 20년 정도 한 성소수자 부모입니다. 한 4년? 3년, 4년? 뭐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침에 아이한테 뭐 큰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막 눈이 빨개져갖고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뭔 일이냐. 그래서 나는 이제 뭔 아이가 큰 사고라도 좀 친 걸로 생각이 들어서 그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불안했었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울면서 이제 아이 엄마가 이제 이야기를 하길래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닥 그렇게 저는 충격을 받진 않았어요. 아마 제 기본적인 생각 자체가 저는 사람이 개인이 이제 각자의 취향들이 다 있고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운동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정적인 취미를 좋아하고 그래서 아이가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이야기 들었을 때 저는 일단은 문제를 일으킨 건이 아니고 개인적인 어떤 취향의 차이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이가 고백했을 때 아이가 낯설게 보이잖아요. 제가 모르는 세계니까 정말 무지가 맞겠네요. 정말 아는 게 없었기 때문에 너무 이상했는데 내가 이상한 것 이상으로 이 아이도 자기 스스로 이상한 걸 느낀 거죠. 내 아이하고 어울리는 단어가 뭘까라고 이제 검색하기 시작한 거죠. 소수자에 대해서 소개하고 또 어떤 사람이고 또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고 블로그, 그렇게 블로그 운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고 또 단어 찾아보고 전혀 몰랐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을 보면서 아이도 이랬겠구나. 자기도 나와 비슷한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 거야 라고 분명히 그런 단체를 찾았을 거고 그러한 커뮤니티를 찾았을 거고 그런 블로거의 글을 찾았을 거고 내가 했던 그 여정이 아이도 분명히 했을 거다. 그때는 인정하고 싶지 않은 기간이었기 때문에 아이한테 내가 이렇게 노력한다는 걸 전혀 보이지 않고 저 혼자 그렇게 막 찾아다닌 거죠.
이제 인간이 살아가면서 삶의 목적이 행복하게 사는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단지 이제 주변에 이제 이런 말들을 꺼내기, 이렇게 누가 물어보질 않으니까, 물어보질 않고 또 저희 나이대 50대 정도 우리 주변 친구들이나 선배들이나 후배들이나 주변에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대놓고 이야기하기는 쉽지가 않은 문제죠. 이제 그전에는 누군가하고 막연히 누군가하고는 어떤 남자하고는 결혼을 하고 또 손자 또는 손녀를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이 좀 쉽지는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가 자기 삶에 만족하고 그 삶을 살아가면서 행복할 수만 있다면은 그거야 그 아이의 문제고 그 아이가 찾아가는 삶의 패턴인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개입하고 자기 삶에 만족을 하고 자기 삶의 뭐 소소한 것들에 있어서 우리 소박함이란 말 많이들 쓰잖아요. 그랬듯이 자기 삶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걔는 걔의 인생을 살면 되죠.
제가 그 1년의 그 몸부림 알아보고 그 과정을 통해서 그 다음 방학 때 1년이 지나서 다시 아이가 왔을 때 다시 가보자고 했을 때, 아, 이번에는 가봐야겠다. 아이가 이렇게 원하는데 한번 가봐야겠다라고 하면서 그랬는데 거기에 부모님도 있고 당사자들도 있고 했는데 저도 그 전에 편견이 있었던 거죠. 이상한 애들이 앉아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내 아이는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거기에 온 당사자 애들은 틀림없이 이상한 애들이 와 있을 거라고 그런 편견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내가 아무리 이상한 애들이 앉아 있어도 놀래거나 그러지 않을 거다. 나는 정말 괜찮은 엄마니까. 나는 참 나에 대해서 혼자 그렇게 자만했던 거죠. 근데 정말 다 괜찮은 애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외모도 너무 잘생기고 예쁘고. 그래서 이게 뭐지? 이 아이들이 다 성소수자란 말인가? 이게 뭐야? 그래서 첫날 제가 그 편견이 다 깨졌어요. 전혀 우스꽝스럽지도 않고 정말 평범한 그런 청년들이 앉아 있었어요. 내가 어리석었다는 것도 다 알게 되고. 이게 생각이 그렇게 이제 여자 남자의 구분. 그래서 여자니까 이렇게 남자니까 이렇게 이러한 생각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인간, 사람에 대한. 그래서 모두 사람이다.
우리가 이제 미국이라든지 또 뭐 유럽의 선진국들 가서 보면은 그 전에 이제 성소수자에 대해서는 정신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정신병원에 강제로 잡아다가 수용하고 각종 뭐 전기 자극도 주고 수술을 하기도 하고 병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느 누구도 그걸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당연한 성소수자들이 당연한 권리. 그다음에 우리 미국 드라마 보면 옆집에 게이 부부가 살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받아들이고 뭐 자연스럽게 사회 속으로 녹아 들어가는데 선진국의 진입 이미 이제 뭐 외국에서는 뭐 다 선진국이라고 하지만은 아직도 여러 가지 면에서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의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당연히 그것이 바뀌리라고 생각을 됩니다. 우리 사회의 성장 속도를 보면은 우리 사회의 민주화 속도라든지 우리 그 시민의식의 발전 속도라든지 보면은 우리 시민의식이 너무 성숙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잘못된 것들에 대한 용납하지 않는 그 마음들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저는 금방 바뀌리라고 생각해요. 성소수자가 질병도 아니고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범죄 행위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나를 아는 사람들, 내 지인들은 그거에 대해서 전혀 영향을 받지 않을 건데, 나와 관계에 영향이 전혀 없는데, 나는 내 아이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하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박수치고 그다음에 너 그렇게 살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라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무슨 문제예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아이를 가장 이해했던 단어가 외로움이에요. 왜 그랬냐면 내가 이 아이가 동성애자인 게 슬픈 게 아니라 제가 경험한 사회가 자기들과 좀이라도 다른 생각이나 다른 행동이나 다른 정체성이 있으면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 주저하잖아요. 특별히 이런 성소수자 관련 부분은 너무너무 쉽게 말하고 징그러워 그렇게 너무 혐오 발언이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그걸 저지하는 사람이 없어요. 응, 맞아. 동조하거나 그냥 방관하거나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처음엔 두려워서 말 못했죠. 가족끼리만 알고 말 못했는데 이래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가장 깨달은 게 아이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잘못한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감추고 살잖아요. 우리가 뭘 잘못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감추한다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아이가 자기의 성적 지향 때문에 다른 사람을 괴롭힌 적도 없고, 근데 인간이면 어디에서나 벌어질 일이 대한민국에서도 벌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시스템을 바꿔줘야 돼요. 너희들이 잘못됐으니까 너희들은 입 다물고 그냥 일반 이성애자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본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가 손해를 봐야 돼? 손해보는 게 아니죠. 일반 직장인이면 이 사람이 세금 안 내나요? 다 세금 내잖아요. 고용 분야. 네가 동성애자니까 너를 안 쓰겠어. 그거는 차별이죠. 이 사람이 능력이 안 되면 너를 안 쓰겠어라고 하지만 네가 동성애자이니까 너를 쓰지 않겠어. 이건 차별이에요. 고용, 교육. 학생 중에 성소수자가 있으면 얘를 비난하면 이건 차별이에요. 얘를 보호해야죠. 아이들이 비난하면 그럼 안 돼. 너도 사람이고 너도 사람이야. 비난하면 안 되라고 학교에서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당연하게 비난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같이 놀림의 대상이 되게 해서 이 아이가 힘들어서 학업을 못하게 하고 인생의 어떤 계획을 세우지 못하게 만든다면 이거는 명백한 차별이고 폭력이죠.
일단 아이들이 이 제도권 내에 있는 교육들이 항상 뭔가 이렇게 소수자들에 대한 배려에 대한 교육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교육에 계속 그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해서 계속해서 성은 남성, 여성으로 나눠져 있고 여성은 어떻게 해야 되고 남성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제 그런 계속해서 그런 것들 그 굴레 속에 집어넣고 그걸 자꾸 이야기하니까 아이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죠. 이게 끊임없이 압력을 주는 거죠. 나는 아닌데, 나는 그렇게 하기 싫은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계속 몰려가는 거죠. 낭떠러지로 몰려가는 거죠. 어느 누구도 걔 편을 들어주지 않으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뭐 손가락질까지는 안 했지만 계속 흘깃거리면서 이상한 사람이야, 이상한 사람이야, 아, 좀 뭔가 틀려. 자꾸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절벽에서 밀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다름에 대한 인정인 것 같아요. 다름에 대한 그 대다수가 똑같은 모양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래서 똑같은 모양을 갖지 않으면은 잘못된 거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세상이란 것이 항상 정상만 있지 않고 뭐 1%, 2%, 3% 이런 소수의 사람들은 다른 모양도 가지고 있고 전혀 다르지가 않아요. 전혀 다르지가 않고 단지 성적 지향성만 그것만 다를 뿐이에요. 솔직히 그거 이야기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죠. 근데 그걸 이야기하는 것은 그 아이들이 벼랑 끝에 몰려있기 때문에 소리치면서 나를 봐달라. 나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그 제도권의 틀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갈려나가고 상처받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 상처들을 벗어나보고 싶기 때문에 소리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회가 보호해줘야죠, 그런 것들을. 나하고 별개의 개체, 나하고 별개의 사람, 별도의 인격체라고 인정을 해줘야 돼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 그걸 다른 사람을 보듯이 그걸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부모는 이성애자이지만 자기 자녀에 대해서 정말 울분을 토할 수 있고 힘을 낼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부모 옆에 있는 많은 이성애자들한테 이걸 알려야 되고 그렇게 필요성을 느끼게 된 거예요. 내가 더 이상 위로받고, 아, 내 아이는 괜찮아, 내 아이는 이상한 애가 아니야, 그거를 이제 뛰어넘었잖아요. 현재는.
아이들이 사회로부터 어렸을 때부터 교육과 초등학생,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 다음에 사회생활 하면서 계속해서 아이들이 상처를 받아요. 많이 접촉하면서 이제 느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의 상처에 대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귀한 아이들이에요. 그 아이들이 대한민국의 기둥으로 성장할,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갈 아이들이라고요.
성적 지향은 선택이 아니에요. 선택이 아닌데 계속 잘못 아시는 분들이 선택이라고 말하니까 성소수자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를 못하니까 싫어할 수 있지만 그런 사춘기 때 그런 감정을 갖고 평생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적 지향 하나로, 성 정체성 그거 하나로 그 사람을, 그 존재를 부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가족한테는 너무 귀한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계속 존재 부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행복하게 네 길을 찾아라. 네가 행복할 수 있는 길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전혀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 속을 힘차게 걸어가라. 어느 누구도 너를 비난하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말라. 넌 이길 힘과 능력과 아름다움을 갖고 있고, 너는 얼마든지 세상의 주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어. 그리고 너가 행복은 네가 쟁취하는 거야. 절대 네 행복을 다른 어떤 요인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뺏기지 마라. 절대 네 행복은 네가 찾아라. 화이팅! <laughs>
나를.